만두집을 오픈런하는 동네입니다. 여기 고베는.
Very well.
<laughs> Really?
Sold out.
Sold out and sold out.
Sold out.
거의 묘기 이미지니까.
<laughs>
<laughs> 예사롭지 않으신데요.
예사롭지 않기는 그냥 갈아타는 사람.
아니, 당신이 가리키려고 하려니까 핑크머리 보라고 하는데 딱 보니까 진짜 핑크머리가 저 안에서 눈에 확. 켄모츠 커피라는 곳을 가려고 합니다. 호텔에서 한 500-600m 떨어진 곳에 있다니까 가깝기도 하고 고베가 커피의 시작을 했던 도시이니만큼 역사와 전통을 가진 커피숍을 방문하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 연로하신 할아버지께서 직접 드립커피를 내려주신다 하는데 오늘 가봐야 알겠지만 과연 어떨지 궁금합니다. 그리고 개인 커피잔이 이렇게 서빙을 해주는데 다 다르대요. 그래서 오늘 어떤 커피잔을 받게 될지도 기대가 됩니다. 켄모츠 커피로 고고싱! 고베 4일차 또 출발해 봅시다. 소름포 하나 먹고 가? 배고프니까? 어? 문을 안 연 거야. 문 열면 다 들어갈 수 있어. 바로 여기 줄 먹고 가. <laughs> 내가 원하던 바야. 근데 이거 뭐야? 읽어봐. 오, 양도 많은데? 어? 맛있어. 짜지 않고 안 짜서 좋다. 그러니까 원래 한쪽은 안 굽고 이렇게 구는 게 맞다니까? 내가 저번에 집에서 이렇게 구워줬잖아.
그런 데가 많아.
맛있는데 좀 너무 뜨거워. 이게 안 나와. 맛있겠다.
싸가기 뭐 세개 나오는데 뭘 싸가.
<laughs> 볶음밥 안 먹었으면 화날 뻔. 이거 먹는 법 알지? 이렇게 해가지고 육즙을 이렇게 터트려야 돼. 육즙을 이렇게 터트린 다음에 좀 식혀서 먹어야 돼. 일단 육즙을 끝내줘요. 향신료 향이 확 나네. 맛있어요, 뭐. 오랜만에 제대로 된 소룡포를 먹었습니다. 맛있어요. 여기 현금만 받아. 그 왼쪽에 뭐 없어? 다 이쪽으로? 맞는데. 아하.
Yeah.
Here? Oh, this one.
This one.
이거? 어허. 그래, 여긴 것 같아. Okay. Have a good day.
いらっしゃいませ。
Some Korean write about this cafe. So I want.
はい。いらっしゃいませ。
May I sit here? Is it okay? Okay, here. 여기 앉자. 여기 앉을게. 이렇게 뭐 original blend. Did you blend it?
はい、ブレンド。
Did you make it?
Yeah, yeah, yes, make.
Really? Okay, 그러면 one blend one and
ブレンド、マンデリン、マンデリン。
I love mandolin. Mandolin, yeah, I like it very much.
はい。はい。
Yeah, 만델린 있어. 만델린 있어. 아, 여기에 charcoal roasted 커피래. 저는 여기서 직접 blending했다는 오리지널 blend하고 제가 좋아하는 만델린을 주문했습니다. Oh, good. 와, 향 너무 좋다. 주전자도 옛날 주전자에 물 제대로 온도가 중요하니까 물을 저렇게 펄펄 끓여서 하면 훨씬 맛있거든요. 전기 주전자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팔팔 끓여서 하면은 훨씬 좋아. 속도 봐. 이 속도가 원래 내공이야. 모든 요리와 음식과 이런 게 시간도 중요한 거든. 근데 속도를 빨리 하셨다는 건 그만큼 내공이 쌓였다는 얘기인 거지. 너무 마음에 들어. 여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. 스타벅스 가자고? <laughs> 저 포트 봐. 저 지금 물 커피 내릴 거. 헉, 너무 오래돼서 저렇게 됐어. <laughs> 난 저런 거 버리는데. 속도 봐, 속도. 거의 묘기 냉진 그런 거. 응? 거품, 저 뭐야. 거품이 저렇게 올라온 건 로스팅한 지 얼마 안 됐다는 거야. 향도 벌써 나죠? 향 엄청 좋지.
향으로 마셔야 돼. 커피는 일단 향으로. 내가 좋아하는 만델링인데, 드립을 잘해서 진짜 고유의 그 만델링 향을 다 살렸어. 와우. 내가 오랜만에 제대로 만델링 먹네. 맛있다. 블렌드도 마셔볼게요. 블렌딩. 응? 이거 블렌딩한 것도 마셔. 와, 블렌딩도 잘하시잖아. 오, 퍼펙트. 블렌딩도 잘하시고. 요거 자세히 봐봐. 요거 손잡이 모양 좀 봐주세요. 클로즈업 해주세요. 손잡이 모양. 엄청나지? 보여? 그 사람 뭐가? 드셔보세요.
マンデリン。
만델링.
<laughs> 苦い
오, 오, 반가워. I love it. Okay.
Fish in the forest.
스페인에서 출발해서 중아메리카 중미로 가서 호놀룰루 가서 괌에서 고베로 왔대. 옛날에 그렇게 쪽 배경으로 하나 찍어야 돼.
하나, 둘. 고베는 1868년 개항한 이래 커다란 재난을 두 번 맞이합니다. 한 번은 2차 세계대전 말기 때 미국의 공습으로 도시가 거의 초토화되죠. 그 다음에 연도는 아까 저희 보니까 1995년인 것 같은데 고베 대지진 때 도시의 한 4분의 1 정도가 부서지는 아주 처참한 재난을 맞이하게 됩니다. 이 재난을 잊지 말자는 뜻으로 아까 보니까 재건 안 한 그 항구도 있고 그 다음에 memorial park도 조성하고 그랬고요. 지금은 아주 평화롭습니다. 네, 고베는 오사카에서 당일치기로 갔다 오는 그런 곳으로 알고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먹거리도 풍부하고 그 다음에 산과 바다, 평지가 다 같이 있는 곳으로서 한 방이 없다고 하는 도시라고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한 방 있습니다. 고베는 고기다. 고기가 <laughs> 너무 맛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갔던 켄모츠 같은 그 커피숍은 정말 우리나라에선 찾기 어려운 정감 어리고 맛있는 커피숍이었습니다. 제가 커피를 잘 알지 못하는 커알못인데도 그 분위기와 향과 맛에 감동받았습니다. 오사카의 부록 정도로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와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고베 가이드 맵 있습니다.
<laughs>
지도 다 있고 고별로 있고 로코산 있네. 여기 보세요. 우리 갔던 로코산. 응? 로코산조역이고 우리가 갔던 데 가든 테라스. 28? Robot 28? Big Robot 28. You know, where can I get there? How can I get there?
신나가타역입니다.
신나가타요.
신나가타 에키. 또 다시 또 왔어요.
여기는 그냥 뭐라 그러지?
<laughs> 참새방앗간이야.
참새방앗간이에요. 어디에 가나 여기를 거쳐갑니다. 를 만나러 갑니다. 신나가치?
신나갔다.
신나갔다 역에 갑니다. 표가 또 달라졌어요. 저거는 철인이 그러니까 지금 현재 we are here. 여보, we are here. 나가면 바로 일로 어디로 올라가면 보일 것 같아. 나가봐. 멋있긴 하네. 크네. 당신 기념으로 찍어줘야지 내가 사진을. <laughs> 나르라, 나를 따르라. 윤성이한테 보낼게. 여기가 바로 돈키호테입니다. 좋구만, 여기. 좋구만. 굳이 저 꼭대기 안 올라가도 되겠는데?